그치, 그치. 막 신이 나지?
막 신이 나, 막.
나도 그래. <laughs>
아, 목소리가 진짜 이쁘던데. 이쁜이들 연습해오나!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렇죠. 이 말이 하고 싶었어요. 여러분들은 엑디즈의 우주다. 엑디즈가 지구고 뭐 플루토면은 여러분들은 저희를 항상 품어주고 아껴주는 이제 지구, 아니지, 우주입니다.
아, 지금 이쁜이들 때문에 아무 말도 안 들리죠?
아니, 뭐야, 그러면 그 감정을 좀 정리해봐봐요. 그게 충격이야? 아니면은 행복해? 아, 행복해, 뭐야?
다죠, 다.
자, 행복하다 소리 질러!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충격적이다 소리 질러.
이제 안 할 거야!
잠시만.
그래, 너 왜 자꾸 이 다음 노래가 굉장히 감정적인 노래인데 여기서 이러냐고 항상.
제가 해야 되는 멘트가 있는데 일단 할게요.
아.
예. 이 따뜻한 분위기를 이어서 <laughs> 이 따뜻한 분위기를 그대로 가져와서 저희가 다음에.